고기 구워줄게. 아유, 고생하시는데 내 꼬리도 하나 구울까? 두 개.
고기 타는 거 아니야?
민혁이 침대 어디다 놓을 거야? 민혁이는 사람 아니야?
돌이야. 돌이 바닥에 자.
아, 선착장식으로 살짝 해놓을 거야?
아니, 여기 이렇게 수영하기 편하게.
꼬사티비.
잠깐, 새 어디 갔어? 방금 아닌가?
먼지 날아가는 거 본 거 아니야?
그런가 봐. 자야 되나? 밤에 안 나오나? 그러면 어차피 여기 건너랑 여기랑 평원이니까 평원이라고 좀 오해할 수도 있겠다. 들판이잖아. 여기다 그냥 지을까요, 하나? 그냥 대충?
나무 자를까?
벽만 하고 지붕 대충 지은 다음에 그냥 침대만 딱 바로.
근데 나무 잘라도 새털 나오더라.
아, 깃털?
응.
그 저번에 보니까 내가 물어봤잖아. 이거 왜 깃털이 왜 여기 있지? 막 그랬잖아. 잠깐만요. 일단 작업대를 하려면 나무가 있어야 되는데.
걸린다. 너무 걸린다.
아, 뭐하냐, 나 뭐하냐, 나 뭐하냐. 작살로.
작살로 치고 있어, 왜?
<laughs>
오두막 하나 만듭시다.
바로 부시. 여기 대충 그냥 조그만하게.
쉼터, 쉼터. 아, 내가 하나 지을까?
아, 그래. 자기가 지어. 그냥 냅둬요, 그냥.
나무는 그러면 해다 주는 거야?
해줄게. 아, 없다고? 아, 내가 해놓으면 되지. 평탄화는 여기다가 그냥 부지만 대충 그냥 해놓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이게 집이 될지 헛간이 될지는 모르지.
해 뜨기 전에 완성되냐, 근데?
아, 진짜 대충 그냥 벽만 대충 세워놓고 침대 조건만 딱 되게끔 만들어. 아, 스태미나 진짜 너무 딸려 지금. 미치겠네. 자, 불부터 피우자. 뭐 한 거야 우리. 애들 계속 온다. 큰일 났다. 어우씨, 내가 점프가 좀 높아. 야구르지? <laughs> 야구르지? 죽어 이 자식아. 일단 기본은 자기가 지을 만한 그 크기를 대충 생각을 해서 바닥부터 먼저 깔어.
응.
오늘 날 밝겠는데 이러다가. <laughs>
<laughs>
내가 봐. 얼마나 좋아. 불로 밝혀주고 이렇게. 자기도 불 붙고. 생선을 먹었네 나는.
생선 왜 먹어?
아니 여기 있었어. 고기 구워줄게. 아유, 고생하시는데 내 꼬리도 하나 구울까? 두 개.
고기 타는 거 아니야?
저기 NPC님, 저도 연금술을 <laughs> 배운 것 같습니다. <laughs> 석탄을 4개를 만들었네, 이엠병. 다시 구워줄게.
응.
생선 2마리 더 있어. <laughs> 바다뱅고기야? 나 그러고 보니까 나 생선 안 걷었는데? 누가 걷었나? 혹시 걷으셨어요? 내가 아까 2마리 더 올려놓고 갔거든. 저기 뭐야, NPC님이 잡아놓은 거. <laughs> 타서 내가 다시 또 뭐야 올려놓고 갔는데 또 있고 그냥 나갔네.
물고기?
아니, 걷었을 거야. 여기 고기 있는 거 보니까 보셨을 것 같은데? 석탄을 걷으셨을래나? 아닌가? 여기 물고기 없었어요?
아니야?
생선. 잠깐만. 쏘리. 탔네.
아,
<laughs> 이런 예병. 아, 나 왜 이러지 오늘 진짜 자꾸?
진미양을 왜
이거 약간 교회 건물 같지 않아요?
어딜 봐서?
약간 중세 교회 건물.
요즘 중세
가우디에 버금가는 디자인. 열심히 지으라고 열심히. 밤 돼가잖아 지금. 어?
힘들어요?
여기서 한 일주일 묵다 갈 거야?
억지를 못해요.
나무를 버려. 무게 때문에 못 드는 게 아니라 자기는 칸 때문에 못 들어. 항상 보면.
나 칸 있는데, 그니까? 아니, 안 뜬다니까?
게임을 그렇게 오래 <laughs>
이거 안 뜬다고요. 안 뜬다고. 아무것도 안 뜬다고요, 여기.
안 뜬다고? 뜨는데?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나 안 뜨는데?
네가 지금 거기다가 망치를 들고 다니시니까 그러지.
아, 그런 거예요?
안 뜬다고 이게 얘네가 아이템이.
왜 진작 얘기 안 해줬어?
그래, 내 잘못이지 뭐.
해. 해. 안 되는데?
아니 비켜봐. 아니 네가 지금 돌이 없다고요. 아니 왜 그러세요?
돌 먹었는데? 아, 하나 먹었구나. 아, 4개 먹었구나.
산수 못하세요? 아니 5개 필요한데 4개 먹어놓고 안 돼.
제 돌 저기 있다. 그래서 먹었네.
아니에요. 그런 식으로 말씀하지 마세요. 그렇게 자꾸 받아주시면 안 돼요. 처음에 뭐 다 필요 없어요. 일단 강하게, 강하게 키워야 돼. 강하게. 우리 언제 잘 수 있는 거야? 아니 침대라도 만들어주고 잘 수 자야지.
침대 만들었어, 지금.
<laughs> 진짜 협소주택이네 이 엠병.
아니야. 얼마나 좋아.
알았어.
아직도 구독 안 했어요?
어? 나름 괜찮네. 침대 딱 3개 있고. 민혁이 침대 어디다 놓을 거야? 어? 민혁이는 사람 아니야?
도비야. 도비 바닥에서. <laughs> 자.
아, 민혁이 침대 만들어줘. 민혁이 침대 여기다 만들어.
그러면
여기 불 옆에다가 바로 직방으로 불 다 이게.
여기다가 <laughs> 나 이쪽에 만들어주려고 그랬는데 여기다가.
<laughs> 아니야. 민혁이 침대 여기 딱 이렇게 갑자기 방송 키고 들어오는 거 아니겠지? 건축. 야, 여기 그리고 여보 일로 와봐. 문제가 많네 집이. 그냥 걸어서 못 들어가잖아요.
아, 아직 안 끝났?
이거 봐. 야, 자동 달리기 하면 이거 달리기, 야, 런닝머신이야.
아직 안
<laughs> 아, 집에 런닝머신이 있어.
끝났.
어?
으이씨.
좋네 집이. <laughs> 문명의 혜택을 누리고 있어. 건강해지고 좋은 집이야 여기. <laughs> 힐링하우스야. 같이 뛰시죠 현자님?
웰빙 하나, 웰빙.
얼마나 좋아. 런닝머신도 있고.
여기 땅 좀 까줘봐요. 그 사다리 좀
아 정말 진짜. 아니 인부를 불렀어. 지가 집을 지라니까.
아, 좀 더, 좀 더.
아니 알았으니까 비켜요 사모님.
비켜봐.
아니 비키시라고요.
비켜보세요. 아저씨, 나와보세요.
아니 사모님 비키시라고요 사모님.
나와요. 여기 좀 더 까주세요, 사장님.
아 진짜. 아 커피 한 잔을 못 먹고, 아니 무슨 음료수라도 사다 주시던가. 어?
여기 계단 다를 겁니다.
보이는 부분만 돼갖고 그게 더 깔끔하다고.
여기 물까지 계단 여기 연결할까?
이걸.
<laughs> 개웃고.
자, 내리막 해드릴게요 이렇게.
그 펜션 저거 뭐야, 저기.
됐죠?
<laughs> 사장님.
음?
음료수 한 잔 주세요.
아, 아니 집주인 아니시잖아요. 같은 지금 인부끼리 이러시는 거 아니죠. 아니 왜 우리 돈으로 사 먹어야 되는데, 어? 아니 물이라도 내오시던가. 에어컨도 안 틀어주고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더운 날씨에. 아 너무 하시네 진짜. 어? 어 정말.
이거 뭐야? 이거 계단 걸리잖아요. 이거 땅 똑바로 안 해요.
아 본인이 치워놓으신 걸 우리 보고 어떡하라고요.
<laughs>
<laughs> 런닝머신이네 진짜. 여기도 같이 뛰어요 그냥 건강해지게.
여기, 여기, 여기.
<laughs> 앞에 강 바라보면서. <laughs> 계단할 거 아니야? <laughs> 지금 뭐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다 지금. <laughs> 지금 오늘 모더 계단 찾으러 간다고. 이걸 만들어야 되는 이유가 뭐야?
봅시다.
여기 저거 할 거야? 선착장식으로 살짝 해놓을 거야?
아니, 여기 이렇게 수영하기 편하게.
아, 대단하다 진짜.
이거 수영장 하나 만들어야겠다.
아니 이걸 지금 하라고 그러니까 네가 한다 그래갖고 내가 해드리는 거 아니에요 지금.
이거 하라고 지금 이거 해주는 거 아니에요? 근데 안 붙어요, 사장님.
이거 완전 그거야. 어? 아니 돈도 안 되는 거 뭐 하나 딱 시공하러 갔어. 시공하러 갔는데 아니 막 집에다 못을 막 35개를 박아달라고 하는 거랑 똑같은 거지. 어? 공그리 못을 그냥.
여기 옆에 조금 더 까주세요. 여기 옆에.
어디요? 아, 여기요?
이쪽, 이쪽. 네, 계단이.
됐나요? 됐죠?
왜 안 붙지, 계단이?
네가 못 붙이시는 거겠죠. 계단은 그거 상관없이 붙어요.
왜 안 되지? 안 되는데요? 안 붙는데?
<laughs> 내가 붙이는 거 보여드릴까요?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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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야, 아니 여기 끝.
됐다.
<laughs> 진짜.
<laughs>
아, 미치겠네 진짜 이거.
왜 이렇게 안 붙어요?
아니 그게, 아, 여보, 아니 나 지금 내 이 모니터를 지금 봤네. 스냅핑을 땅에다 하는 게 아니라요, 되기도 하지만 이 끝선에 맞추세요. 그럼 바로 아?
아! 비켜요. 잘못 붙였잖아.
바보냐?
<laughs> 잘못 붙였잖아. 여기 안 붙는데?
아니야, 끝선에 맞추면, 아, 네가 방향을 거기서 보고 있으니까 그래. 내려와. 내려와서 여기서 쳐다보고 해봐. 아니, 끝선, 저 계단 끝선에 맞추시라고요. 좀만 더, 그렇지. 그렇게 하면 자연스럽게 된다고. 땅을 더 안 까도 된다고. 이렇게만 해도.
돌 좀 완성! 이야, 좋다.
야,
저기, 사장님, 카페트 없어요?
음?
카페트?
닥쳐, 닥쳐, 닥치라고, 닥쳐, 닥치라고, 닥치라고.
실수로 부셨어. 자기 발로 차려고 하다가. <laughs>
아, 뭐 펜스 안 해줘 옆에? 여기 떨어지잖아. 아니 여기 이렇게 이거 봐, 나 좀 떨어지잖아. 계단에 펜스는 필수 아니에요?
떨어진 거 봐요.
아니, <laughs> 얘 지금 시청자분들 모르시죠? 자,
음?
이거 하라는 거 아니야? <laughs> 이거 아니에요?
아, 나 미치겠다 진짜. 이거 어떡하지?
이거 아닙니까?
아니 우리냐고. 아니, 지금 그게 아우, 아니 부셔봐 좀.
이렇게 하는 거 아닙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laughs>
아직도 구독 안 했어요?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아직도 구독 안 했어요? 부탁드립니다.